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텃밭할매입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이 맷돌 호박, 장마 오기 전에 맷돌 호박을 많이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 많이 달려야 하지만 늙은 호박을 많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호박을 많이 남겨놔야 이제 장마통에도 견디고 또 가을까지 누렇게 크게 열리거든요. 크게 되거든요. 그런데 오늘 드릴 말씀은 이 엄마가지, 처음에 엄마가지 제거해 줬고 이제 아들가지에서 호박을 키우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는 뿌리 부분이거든요. 저희는 제가 처음에 영상 찍을 때 이 아들가지를 있는 대로 다 남긴다고 했죠. 다 남겼죠. 요거 이제 아들가지 요거 하나 하고 또 요쪽에 있는 거 두 개, 또 요 안에 있는 거 요거 세 개, 또 요쪽에 있는 거 네 개, 이렇게 지금 제가 키우고 있거든요. 이렇게 하나, 둘, 요거 셋, 넷, 이거 다 키우고 있는데요. 요 뿌리 옆에서도 이 아들가지 옆에서 이렇게 곁가지가 이렇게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해 주셔야지만 늙은 호박을 크게 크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호박이 여기에 달렸더라도 아낌없이 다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지금 그 아들가지 쭉 보면 지금 조그맣게 다 나오고 있거든요. 얘도 지금 아들가지 그 곁순에서 이렇게 이파리 그 사이에서 이렇게 또 곁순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런 애들은 다 제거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다른 호박을 지금 많이 달려 있거든요. 이제 잠시 후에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 뿌리 있는데 요 가장자리 요런 데서도 지금 많이 겨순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얘네들을 그냥 놔두면 호박이, 늙은 호박을 우리가 키우는 게 지금 목적이잖아요. 이제 처음에 한두 개 정도는 그냥 애호박으로 따서 드시더라도 원래 그 목적은 늙은 호박 크게 키우는 거가 목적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해주지 않으면 그렇게 크게 키울 수가 없고 또 많이 열릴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쪽으로 저기 아들 가지가 가면은 이쪽은 남의 밭이기 때문에 갈 수가 없어요. 그래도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돌려서 지금 저쪽으로 감자 있고 저기 한 대로 지금 유인을 해가지고 저기까지 지금 갔거든요. 얘네들 지금 세 폭인데 세 폭이 다 그 순을 다 쳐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와서 여기 이제 이쪽으로 다 유인을 해가지고요. 얘네들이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다 왔습니다. 왔는데 <clears throat> 이거 지금 이 속에 이렇게 호박들이 주렁주렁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있고요. 또 지금 여기 또 작은 거 있고요. 여기 조그만 것들도 지금 계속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 안에도, 요 안에도. 근데 저기 아들가지 옆에 곁순들이 지금 조그맣게 많이 나왔죠. 쟤네들을 지금 다 제거를 해줘야지만 얘네들이 온전하게 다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요 속에도 지금 이렇게 조그만 것들 계속 지금 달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곁순들을 좀 제거해 주려고 나왔습니다. 요런 애들, 이거는 이제 아들 가지였고요. 요거는 지금 아들 가지 옆에서 이파리 옆에서 나온 애들이에요. 얘네들을 빨리빨리 제거를 해줘야지만 호박 지금 달고 있는 애들이 쭉쭉 크고요. 어이구, 얘는 곁순이 아주 많이 자랐네요. 여기까지. 요것도 그냥 아낌없이 잘라줘야 돼요. 이 호박이 옆에 달렸는데 이거 잘 잘라줘야 되겠네. 호박이 달려갖고 이렇게 잘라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호박을 지금 빨리빨리 많이 달려놔야지만 되지. 또 늙은 호박은 가을쯤에 열리는 거는 그 늙은 호박이 돼도 퍼렇고 아주 크고 노랗게 잘 안 익더라고요. 늦게 열린 호박은. 그래서 지금부터 이렇게 관리를 해주셔야 된답니다. 지금 계속 이렇게 순해서 이렇게 조그만 애들 지금 다 달고 있거든요. 여기까지, 요 끝에까지 지금 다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지금 관리를 부지런히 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장마 동안에는 호박이 안 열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부지런히 수정도 해 주셔야 되고, 아침에 수정도 열심히 해 주셔야 되고, 또 이제 곁순 다 제거해 주시고, 그러니까 아들 가지에서만 호박이 열릴 수 있도록 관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늙은 호박, 큰 호박을 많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저쪽에는 지금 감자 줄이 있고요. 여기는 알타리가 있었는데 요 며칠 지난주에 알타리를 뽑아서 다 담았기 때문에 얘들은 지금 이제 이쪽으로 이제 다 유인을 해가지고 이쪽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 이제 한 20일쯤에 저쪽에 감자도 캐면 또 이제 저쪽에서 저기 끼어서 나오는 애들 그쪽으로 이제 또 다 넓게 자리를 잡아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늙은 호박 많이 만드셔서 늙은 호박이 그렇게 붓기도 빠지고 뭐 특히나 여성분들한테는 그 여러 가지로 좋다고 하니까 많이 만드셔서 많이 해서 드시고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